자, 4월 15일 이더리움 잠깐 논의 해볼게요. 우리 저기 신규 회원님께서 45만원에 우리 돈으로 45만원이니까 어디야? 한참이죠. 여기 45만원에 이더리움을 80개를 현재 물려 계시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아까 상담을 하셨어요. 상담 요청을. 그래서 이게 일단 45만원이라는 가격이 너무 지금 뭐 아시다시피 뭐 여기서부터 올라가더라도 2배 이상 가야 되는 가격이에요. 지금 20만원부터 가더라도. 네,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 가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예, 다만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잘 보셔봐요. 이게 이더리움 보시면 일봉입니다. 일봉. 네, 일봉으로 보시면 비트코인 670만원하고 비트코인 670만원은 그 기존에 저기 660, 650, 650만원 전후 거기하고 딱 위치가 같은 자리야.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같은 이게 만약 비트코인 차트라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쳤던 자리, 그 자리가 650 되죠. 예, 지금 현재는 이게 아무리 이거를 이더리움을 좋게 보더라도 현재는 예, 눈에 띄는 자리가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 <clears throat> 아무리 좋게 보더라도 여기 이후로 피보나치를 이렇게 만약에 정말 크게 본다, 여기 이후로 예, 그렇게 만약 본다 하더라도 그렇게 지금 보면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뭐, 예, 딱 지금 뭐 그 기준으로 보면은 아직은 23.6%도 안 왔죠, 아직은요. 예, 근데 그 기준으로 보기는 사실은 조금 아직은 무리고, 왜냐하면 이거를 조금 더 작게 보면 그건 너무 크게 보는 거고, 예, 조금 더 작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조정파 자리가 어디예요, 여러분? 여기잖아요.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 이렇게 한번, 예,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이후에 예, 마지막 하락 나온 거죠. 그래서 요거 삼각수렴을 가지고 이렇게 피보나치를 삼각수렴의 가장 윗단, 예, 그거 가지고 이렇게 그 자리 여기입니다. 28만 9천 원 정도 돼요. 여기 가지고 이렇게 좀 보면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 현재는 아직은 이 기준으로 보는 게 맞다는 얘기죠. 예, 요게 이 기준으로 봐야 그래야 어울리가 돼요. 약간 make sense가 됩니다. 예, 그 기준으로 보면 현재 지금 뭐 어바웃 이 마지막 이 폭에 어바웃 현재 뭐 한 50%, 뭐 지난번에 며칠 전에 한 뭐 618 근처 갔다가, 그러니까 아마도 제 생각에 여기서 조금 뭐 수렴 한번 하고 간다. 17만 원대를 한번 16만 원, 17만 원대를 이게 하고 해서 간다. 그러면 이게 일단 한번 올라가더라도 왼쪽 고점에서 이 고점을 당장을 못 넘길 거라고요. 예, 그게 그러면 한 20, 한 4만 원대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돌파가 된다면, 만약에 여기가 28만 9천 원대가 만약에 돌파가 된다면, 그러면 예, 레인지가 조금 확장될 수 있어요. 그러면 예, 말씀드린 대로 이게 그렇게 보면 레인지가 이렇게 확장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런 일이 쉽게는 잘 안 일어날 거라고 봐지는데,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는 예, 이게 만약에 여기 하여튼 왼쪽이 돌파되더라도 하여튼 30만원대 여기가 예, 아주 크게 이렇게 한 방에 가기는 좀 어렵지 않나 저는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는 그나마 조금 뭐 예, 리스크가 조금 작게 본다면 45만원대 현재 저기 평단가를 갖고 계시다니까 하여튼 여기서 어떻게든 잘 좀 수량을 조금 여유가 약간 있으시다니까 수량을 좀 집어서 평단가를 최대한 30만원 근처로 일단 끌어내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끌어내려 가지고 이제 뭐 30만원 근처로 오면 거기서 탈출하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현재 지금 뭐 지난번 우리 엑셀 있는데 잠깐만 그거 엑셀 한번 가지고 봐도 되는데, 대충 러프하게 보면 현재 45만원에 82더니까 45만원짜리가 80개니까 80개니까 3,600만원 정도 돼요. 45만원. 그죠? 그럼 만약 여기서 추가를 아까 제가 이제 평균가 우리 저기 약속의 땅, 기회의 땅 단가표에서 평균가를 예를 들면 뭐 한 18만원대로 맞춘다 만약에. 예, 그럼 현재 뭐 18만원대로 한 52도를 추가한다 만약에. 네, 안녕하십니까. 52도를 만약에 18만원대, 예, 한 52도 딱 추가한다. 그러면 한 900만원 정도 소요가 되죠. 아까 보니까 뭐 여유가 그 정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현재 숫자로 보면 몇 개예요? 개수로 보면 예, 82도하고 52도, 82도, 52도, 토탈 132도죠. 예, 그러면 이제 뭐 돈으로 보면 얼추 이게 132도니까 평균가가 얼마 나오나요? 평균가 계산해 보면 이 두 개 합친 거를 총 이더수로 나누면 되죠. 예, 계산을 좀 단순하게 해보면 두 개 합친 게 얼마예요? 4,500만원. 예, 나누기 총 132더. 그러면 대충 뭐 34만 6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가가. 예, 그러면 예, 그 정도 견적이 나오면 예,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만원대 한번 팝업이 됐을 경우에 예, 빠져나올 수 있는 계획. 예, 결론적으로 마무리 적으면 현재 82더를 45만원대 갖고 계시단 말이에요. 예, 45만원대. 예, 그래서 82더 45만원 저기 총액이 3,600만원이고, 만약에 18만원 정도에 예, 52더를 추가한다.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거 추가했다가 또 이거마저 물려버리면 리스크가 큰데 뭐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한 900만원 정도가 소요가 되고, 총 82더와 52더니까 총 132더죠. 이더리움이 132더고 총 소요 금액이 얼마예요? 4,500만원이죠. 4,500만원을 132더로 나눴을 경우에 그럼 평단가가 얼추 34만 6천원 정도 된다는 얘기죠.
예, 지금으로서는 그거밖에 방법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평단가를 지금 저기 34만원대 맞추셔가지고 여기 제가 지금 큰 그림을 봤을 때, 아주 큰 그림 봤을 때 아까 진단해드린 29만원에서 하여튼 뭐 한 30만원대 초반 여기 오면 일단 다 탈출하는 걸로, 예, 그렇게 일단 방향을 잡으시기를 저는 권장합니다. 아까 이더리움 우리 저기 오늘 새로 오신 회원님 저기 물리신 거 그렇게 리스크가 커요. 예, 돈 1,000만 원을 더 넣어야 되고, 예, 리스크가 작진 않은데 그냥 가만히 있다가 예를 들면 그냥 추가를 안 하고, 예, 냅뒀다가 그냥 나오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손절하는 방법으로. 예, 그러면 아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18만원대에다가 18만원대 52도를 추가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냥 아이고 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냥 올라와 주기를 바란다. 예, 올라와 주기를 바래가지고 뭐 한번 쳐줬을 때, 예, 여기 한 30만원 위부터, 예, 최대한 30만 5, 6만원 사이에서 뭐 정리하고 새로 들어가는 방법. 예, 그 두 가지가 현재로서는, 예, 방법인 것 같아요. 그 1,000만 원을 여기서 이더리움을 추가하는 게 결국은 좋은 방법이냐 안 좋은 방법이냐는, 예, 이거는 정말 조금 본인의 자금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예, 꼭 추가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빠져나오시겠다라는 마음을 뭐 굳건히 먹는다면, 리스크 요인은 빠져나오려고 들어갔는데 만약에 이게 또 뭐 무슨 악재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또 밀려버린다. 그러면 추가적 손실이 더 커지는 거죠. 예? 아마 여기서 이미 물을 좀 타셨을 것 같아. 그러니까 단가가 내려온 것 같고요. 예? 그 점을 뭐 일단 우리 나중에 요 회원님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예, 추가적으로 한번 상담을 또 해드릴게요. 일단은 대략적인 그 얘기는 그렇게 마무리를 집니다.